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드론의 예비용 배터리 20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AE3 Pro Max GPS 드론 배터리입니다. 오리지널 액세서리로 7.4V 3000mAh 용량을 가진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한 개 구매 가격이 50,400원입니다. 두 번째는 A10 Pro 드론 배터리입니다. 정품 예비 부품으로 배터리 사양은 3.7V 1800mAh인데요. 두 개 한 세트로 판매하며 가격은 34,600원입니다. 세 번째는 A10 미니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 배터리로 7.4V 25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한 개 구매 가격은 35,600원으로 구매자 평점은 4.5점이네요. 네 번째는 F9 GPS 드론 배터리입니다. 오리지널 액세서리 배터리인데요. 사양은 7.4V 2500mAh 배터리입니다. 구매 가격은 한 개가 33,800원이네요. 다섯 번째는 F12 GPS 4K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 배터리로 7.4V 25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한 개 구매 가격이 39,900원으로 색상은 블랙과 오렌지 두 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KY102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으로 사용하는 배터리인데요. 사양은 3.7V 1800mAh입니다. 두 개 한 세트로 판매하며 가격은 29,150원이네요. 일곱 번째는 L600 Pro GPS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 배터리로 용량은 7.4V 3000mAh인데요. 배터리 한 개 구매 가격이 23,500원으로 구매자 평점은 5.0입니다. 여덟 번째는 L900 Pro SE Max 드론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사양은 7.4V 2200mAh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배터리 한 개 구매 가격이 18,000원입니다. 색상은 블랙과 오렌지 두 가지 옵션이 있으며 구매자 평점은 4.9점이네요. 아홉 번째는 KS11 드론 배터리입니다. 3.7V 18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한 개 구매 가격은 21,350원입니다. 구매자 평점은 4.5점이네요. 열 번째는 LS S1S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 배터리로 3.7V 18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두 개 한 세트로 판매하며 가격은 33,300원입니다. 구매자 평점은 5.0이네요. 11번째는 LS S2S 드론 배터리입니다. 오리지널 예비용 배터리인데요. 용량은 3.7V 2000mAh입니다. 배터리 한 개 판매 가격은 12,550원인데요. 구매자 평점은 5.0입니다.
12번째는 LU200 Pro 4K 드론 배터리입니다. 정품 배터리로 용량은 3.7V 1800mAh인데요. 배터리 1개 판매 가격은 7,540원입니다. 구매자 평점은 4.5점이네요. 13번째는 P11 맥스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 배터리로 3.7V 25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1개 판매 가격은 34,100원입니다. 구매자 평점은 5.0이네요. 14번째는 P11S 드론 배터리입니다. 정품 액세서리로 3.7V 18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두 개 한 세트로 판매하는 제품이며 가격은 33,900원으로 구매자 평점은 4.5점입니다. 15번째는 SG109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 배터리로 사양은 3.7V 2000mAh인데요. 배터리 1개 판매 가격이 31,200원입니다. 구매자 평점은 5.0이네요. 16번째는 V168 Pro Max 드론 배터리입니다. 오리지널 예비용 배터리인데요. 용량은 7.4V 3000mAh입니다. 배터리 1개 판매 가격은 30,700원인데요. 구매자 평점은 4.9점입니다. 17번째는 V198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 배터리로 7.4V 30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1개 판매 가격이 21,700원입니다. 구매자 평점은 4.8점이네요. 18번째는 V2 미니 드론 배터리입니다. 예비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배터리로 용량은 3.7V 700mAh인데요. 두 개 한 세트로 판매하며 가격은 16,400원으로 구매자 평점은 4.7입니다. 19번째는 V600 드론 배터리입니다. 오리지널 배터리인데요. 용량은 3.7V 2000mAh입니다. 배터리 1개 판매 가격이 15,900원으로 구매자 평점은 5.0이네요. 마지막으로 G908 Pro Max 드론 배터리입니다. 오리지널 배터리로 3.7V 2000mAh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한 개 판매 가격은 14,700원으로 색상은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구매자 평점은 5.0입니다. 이상으로 많이 사용하는 드론의 예비용 배터리 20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보다 자세한 스펙은 제품 페이지에서 꼼꼼히 확인하셔서 알뜰 구매에 도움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